안녕하세요. 고쌤티비의 조덕관입니다. 오늘은 저희 학교 선배인 고쌤이랑 <laughs> 오늘의 메인 셰프 문건이랑 한번 촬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오.
어, 오늘은 집에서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양꼬치풍 삼겹살을 구이를 만들 건데요. 어, 일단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네, 삼겹살을 준비했고요.
야,
이거를 이용하면은 음? 양꼬치 맛이 나는 거예요?
예,
예, 양꼬치 맛이 납니다.
삼겹살인데?
예.
오.
뭐?
그러면 일단 이거를 조합을 해야 되는데요.
응.
근데 필수 재료가 뭐야?
필수 재료는 이 쓰라, 쓰라.
응.
꼭 있어야 됩니다.
응. 쓰라미 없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예. 쓰라. 이러면 거의 뭐 양꼬치 양념 완성이 되거든요. 예.
오.
그리고 양고기를 먹으려면 그 누린내를 잡으려면 숯불이 필요한데 숯불이 없어요.
음. 어.
그래가지고 보통 삼겹살을 해가지고 어, 이런 양, 예, 향신료 해가지고 이렇게 찍어 먹으면 양꼬치랑 맛이 조금 비슷해져요.
어. 향신료를 이용해서. 어. 비슷해.
예, 비슷해져요.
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laughs>
고기가 좋아.
아, 뭐? 셰프 그런 춤을 추는 이유가 뭔가요?
흥겨워서. <laughs>
역시 삼겹살엔 참이슬이죠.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네. 듬뿍 찍어줘.
듬뿍?
네, 듬뿍.
아,
<laughs>
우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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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진짜?
양꼬치인데 이거?
와.
우마이.
대박!
우마이다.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맛있어.
야, 이거 게 존맛이다.
너무 맛있어.
이거 한잔하고, 어, 한잔하고.
한잔 하고?
어, 그렇게 먹는 거예요.
야, 근데 너무, 너무 그렇게 올려.
오!
왜? 뱉지 마라, 뱉지 마라. 뒤진다.
음!
야,
맛있다.
맛있어?
맛있지?
맛있다.
야, 이게
야, 브라보.
브라보.
<laughs>
어,
아,
야, 이제 가겠습니다. 오.
야, 이건 진짜 쌈으로, 와, 너무 맛있지?
야.
아, 역시 쌈의 민족.
음!
우마이.
음!
우마이.
우마이.
오, 야바.
야바이, 야바이.
아,
음? 맞아.
좋은 밤이네요.
으아.
<laughs> 먹어보니까
아, 맛있다.
진짜? 그때 양꼬치 맛이 나요?
언제 똑같아.
<laughs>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십시오.
꼭 한번 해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뻥 안 치고.
진짜 맛있어요.
와.
상어 네가 떠드는 동안에 문거리는 계속 먹고 있어.
음.
네 몫이 없어져. 빨리 먹어.
배 불러 지금?
엄마한테 어, 나
아니?
아니잖아. 야.
난 진짜 진짜 생각보다 의외로 잘 먹는구나. 어, 고
아니 우리 얼마나 먹었다고 이거 일 킬로그램밖에 안 먹었잖아.
그러니까.
일 킬로그램가 많은 거야?
문거라 근데 솔직히 네가 했지만 네가 했지만 되게 맛있잖아.
음, 맛있어. 맛있어.
마지막 두 개 남은 거 두 개 다 네 입에 넣었냐? 하나 형 줄 줄 알았다. 개새끼야. 개새끼야 너.
삼 년차 영업을 접객을 하면 생기는 애가
응.
야, 그
마음은, 마음은 이게 불타오고 있지만 얼굴은 여러분, 이번 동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어.
내가 알람 설정까지를
아.
이렇게 넣었어. 아! 아!
죽이고 싶.
잠깐.
여러분, 이번 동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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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주 건두부 갑니다.
어.
아, 맛있다.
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떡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회사 다녔을 때 백오 킬로그램.
응.
근데 이제 회사 그만둔 지 이제 이틀 지났어.
응.
백십 킬로그램 돌아왔어.
아니, 어마어마하구나.
한 번 더 보여줘봐.
근데 형들 배 웨이브 돼요?
어?
배 웨이브 돼요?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이거 배, 배가 움직이는 거. 와.